제5처 멧부리 원탁. 시몬 예수를 도와 십자가 짐을 묵상합시다. 구럼비 그대로가 평화다. 내 어미는 해녀였다. 한평생을 물질하다 저 세상으로 가신 내 어미가 오늘따라 몹시도 그립구려. 지금은 저승 가서 아들 생각이나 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도 어미가 보고파 웁니다. 어릴 적 호호 불며 소라꽃이 건네주던 어미 손길 그리워 애가 탑니다. 오늘도 중덕 바위 틈새에 쪼그려 앉아 어미를 그리워하며 웁니다. 내 어미 모진 손길 머무른 이곳을 이대로 내어줄 순 없지 않은가. 내 기억의 몸부림으로 이곳을 지키고 싶다. 살아 숨쉬는 그날까지 내 기억 속에 남아 있기를, 내 기억의 몸부림으로 이곳을 지키고 싶다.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항상 영원히. 아멘.